흔들거나 섞을 필요 없다! 단한 방에! 몬스터급 핵폭탄 핵파워! 질긴 과일 껍질! 샐러리 대 케일까지도! 찌꺼기 전혀 없이 계속 블렌딩! 스텐 용기로 바꾸만 주면! 딱딱한 호두 일곱 개를 도로 내버리는 괴물 같은 힘! 바둑발도 핵파워로 부숴버리는 몬스터! 또 있습니다! 미니 파치기로 용기! 고추면 바로바로 마늘 다져주고 더 이상 따로 구매하지 마세요 소고속 블렌더 세번 세기 다치기 세 가지가 다 되는 몬스터 블렌더 3리1 과일을 이렇게 통째로 넣습니다 와 이거 통과일이 도대체 몇 개가 들어간 겁니까? 네. 자 준비됐죠? 시작 하면. 우와, 갈리는 거 보세요! 이야! 순식간에 바로바로 가버립니다! 바로 자, 됐습니다. 와, 세상에. 통째로 이 과일을요, 그냥 갈아버렸습니다 와, 강력하죠? 한번 제가 컵에 따라 볼게요 용량도 확인하시고요. 네. 야이 색깔 보세요. 좋아요. 아주 그냥 네. 몽덩이 부드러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한니다 딸고, 와, 많이 나오네요. 빵이다! 안쪽 네. 보세요. 와 찌꺼기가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네 대단합니다 네. 여러분 그런데 용량이요 무려 무려 2.2리터에요 네. 주스가 20잔, 20잔 정도 나오는 양입니다 이름처럼 네. 몬스터 하지만 더센게 나갑니다 더센 거. 이번에는요 분쇄용기로 음. 바꾸기만 하세요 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음? 와우 이렇게 딱딱한 바둑돌을 자 한번 보세요 바둑돌을 이 안에 직접 넣어보겠습니다. 진짜 바위돌만큼 단단한 바둑돌을 이 안에 넣고요. 자, 뚜껑을 꼭 닫으셔야죠? 네! 돌아가세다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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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와, 진짜. 야 얼마나, 순식간에. 얼마나 잘게 갈렸는지 뚜껑을 열면 나옵니다. 잡 보세요. 자 이거 어머, 어머, 이 연기! 이 이렇게 보세요. 잘게 잘 갈리니까, 여러분, 웬만한 단단한 거는요. 아, 바위처럼 단단한 바두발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요 마늘 다지기가 나오는데요. 네. 이거 보세요. 자 미니 다지기로 네. 변신했는데 마늘 다지는 거 이거 일도 아닙니다. 자 보세요. 대수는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 마늘을 다져냈는데요 어버, 얼마나 볶게 양도 많네, 양도 많아. 자 보세요, 이렇게 곱게곱게잘다져죠 잘잘 너무 잘. 자이 상태에서 저희들이 네. 뚜껑까지 함께 드릴 테니까 뚜껑 잘 닫으셔서 냉장고 안에 넣어서 보관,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더 이상 따로 따로 구매하지 마세요. 블렌더 분쇄기 미니 다지기까지 하나로 한 번에 가져가세요. 초고속 블렌더. 팬팬 패기 미니 다치기 세 가지를 하나로 이곳이 바로 몬스터 블렌더 본체 강화 유리 용기 유리 용기 뚜껑 스텐 용기 스텐 용기 뚜껑 다치기 용기 두개 다치기 칼날 보관 뚜껑 두개노른 봉까지 총십점 가격. 삼십 일만 천원 이십 일만 팔천 원 앞자리 확 바꿔 2 0만원 폭탄 인하 기적 첫가 1 일만 팔천 원한달만 구천육백육십육 원이 가격에 택배비도 무료 일단 일주일 써보고 불만족 시백 퍼센트 전액 환불 길까지 확인하면 답은 역시 몬스터 블렌더 빨리 주문하세요.